자, 여러분, 이 A는 <coughs> 대괄호, 이게 무슨 자료형이라 했죠? 이게 뭐죠? 리스트죠? A, B, C 이런 식으로 <clears throat> 쓸 수 있어요. 자, 먼저 본론부터 말하자면 이건 리스트니까 L이라고 하고 이거 D라고 해볼게요. 딕셔너리니까. 딕셔너리 이렇게 씁니다. 자바에서는 뭐 HashMap이라고 해요. 자, 해볼게요. 여러분, 이 사람마다 나이가 있죠? 뭐예요? 저 <clears throat> 0 철수는 뭐 19살이라 해볼게요. 그리고 뭐예요? 영희는 <clears throat> 22살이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영수는 <clears throat> 이제 뭐 25살이라 해볼게요. 정렬이 있나? 정렬을 해주는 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렇게 나온다 했을 때, 자, 여러분 이거 딱 봐도 뭔지 아시겠나요? 이 딕셔너리가 뭔지 아시겠나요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여러분 리스트는 뭐예요? 이렇게 그냥 하나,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이런 게 들어간 거죠. 근데 이 딕셔너리는 뭐예요? 얘랑 얘가 딱 매칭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얘는 이제 그럼 리스트의 장점이 뭘까요? 리스트의 장점 뭐가 좋아요? 리스트는 그냥 막 추가하기가 좋아요. 이해되시나요? 되게 편하죠? 추가하기가. 그냥 순서 상관없이 막 집어넣으면 되잖아요. 그렇죠? 저 이렇게 그냥 집어넣었었죠. <clears throat> 근데 이 딕셔너리의 장점은 뭐예요? 그러니까 찾기가 쉬워요. 이게 이해되시나요? 그럼 만약에 <clears throat> 이걸 사람 이름이라 해볼게요. 똑같이 뭐 민철이, 홍길동, 철수, 영희, 영수 이렇게 있다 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럼 영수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?
다 세야 되죠? 첫 번째 뭐 들어있나, 두 번째, 첫 번째 영수인가, 두 번째 영수인가, 세 번째 영수인가 다 세야 되죠? 이게 1억 개면 어떡하죠? 다 세야 되죠? 1억 번 검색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찾는데 좀 오래 걸려요, 얘는. 근데 얘는 찾는데 얼마나 걸려요? 그냥 한 번에 알 수 있죠. 철수 나이 찾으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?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. 한번 찍어볼까요? 진짜? 19살 나오나? 19살? 딱 나오죠. 이해되시나요? 딕셔너리랑 이 리스트가 다른 점은 리스트는 이제 순서대로 그냥 쭉쭉쭉 넣는 거예요. 근데 딕셔너리는 이제 매칭 시스템입니다. 철수는 19살이고 영희는 22살이고 영수는 25살이고 얘는 이제 어떻게 추가하냐? 얘도 자료를 추가할 수 있어야 되겠죠? <clears throat> 어떻게 하면 돼요? D에 저 이름 뭐라고 해볼까요? 민철이? 민철이는 30살이에요. 이 사람 나이가 좀 많아요. 잠깐만. 추가가 아니네요. 잠깐만, 조금 헷갈린 것 같은데. 뭐라? 이거 뭐가 문제지? 잠깐 실행해볼게요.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이거 제가 체크해볼게요. D를 그냥 출력해보겠습니다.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 에러가 뜨네요. 네, 잘 나오죠? 이게 맞아요. 근데 이게 왜 에러가 뜨는지는 모르겠네요. 얘를 좀 새로 고침해볼게요. 잠깐 영상을 조금만 정지하고 다시 영상을 찍으면 여기 자료형 뭐 들어가든 상관없어요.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닙니다. 지금 보면 얘네는 숫자 문자형인데 저는 숫자로 했죠? 추가를. 이게 상관없는데 아마 뭔가 얘가 따로 뭔가 잡나봐요. 잠시만요.
선생님, 그 숫자에다가 따옴표 붙이면 되는 거예요.
네, 근데 보시면 지금 문제가 없죠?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 REPL 사이트가 지금 제가 다 문자로 추가했을 때 뭔가 문자로 추가하려던 거 아니냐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것 같아요. 상관없습니다. 이거 뭐 true로 해도 상관없어요. 뭘 넣든 상관없습니다. 그냥 그런 물음을 그냥 제시하는 것 같아요. 에러는 아니고 그냥 아이디 자체에서 이거 보이시나요? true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어요. 얘네랑 얘랑 얘랑 문자 이 자료형 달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오해하시면 안 돼요. 아무튼 추가를 할 때 이렇게 나는 이 키에다가 뭘 넣겠다? 이 값을 넣어주겠다. 이게 그냥 dictionary입니다. 별거 없어요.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? 자, 여러분, 이거 좀 중요합니다. 여러분, 이거 될까요? 문제 없죠? 뭐 이거 같은 거 들어가도 전혀 상관없었잖아요, 리스트에. <clears throat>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이거 될까요? 이건 안 돼요. dictionary는 키가 중복되면 안 돼요. 이렇게 중복이 되면 안 됩니다. 키값은 중복될 수 없어요. 이거 실행을 하는데 이거 보이시나요? 덮어 씌워진 거? 이렇게 쓰지도 않고 중복이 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키값은 고유해야 돼요. 왜요? 여러분? 여러분, 철수 찾았는데 이게 19인지 20인지 알 수가 없죠? 그러니까 키값은 고유해야 됩니다. 근데 자, 여러분, 이건 될까요? 새로 추가하는 민철이 나이가 19살이래요. 이건 될까요? 이건 되겠죠? 이 값은 겹쳐도 돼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 잘 보세요. 여러분, 게임을 하려고 아이디를 만들었어요. 아이디가 겹쳐도 되나요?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죠? 근데 비밀번호 다른 사람에게 겹쳐도 될까요? 전혀 상관없죠. 그런 겁니다. 얘가 아이디고 얘가 뭐예요? 그냥 개인적인 값이에요. 그래서 이 값들은 겹쳐도 전혀 상관없지만 뭐는 겹치면 안 돼요? 키값은 절대 겹치면 안 됩니다. 이 파이썬이 이런 것들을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서 그렇지 다른 데서 하면은 이제 에러가 날 거예요. 강타입 언어들은, 얘는 파이썬 좀 약타입 언어인데 파이썬에서 타입을 그렇게 막 지키지 않죠? 빡빡하게 지키지 않죠. 이런 걸 그냥 약타입 언어로 하고, 타입이 약하다는 뜻이에요. 자바 같은 강타입 언어에서는 아마 이런 것들이 에러가 날 겁니다. 아무튼 저희 dictionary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배워봤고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추후에 오늘 좀 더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